안녕하세요, diversmall입니다. 이번에는 저희가 ezz컷을 가지고 나왔는데요. 좀 전에 동영상 촬영했던 거는 이제 시계 형식이고요. 이번에는 이제 벨트 형식입니다. 벨트 형식은 이지컷의 벨트 형식은 색상이 한 가지 색 검정색만 있다는 것을 기억해 두시고요. 그 다음에 날을 손쉽게 교체할 수 있도록 볼트 형식으로 되어 있고 기본 옵션으로 날이 두 개씩 더 들어가 있습니다. 무엇보다도 자르는 모습을 직접 보여드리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은데요. 릴 같은 경우 간편하게 잘리고요. 전선 같은 경우도 간단하게 잘립니다. 다음은 웨이트 벨트입니다. 웨이트 벨트 굉장히 어려운데요. 이지컷은 깔끔하게 잘리고 있습니다. 웨이트 벨트 직접 착용하는 모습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뒤쪽 홈이 있는데요. 이 홈 구멍에 웨이트 벨트를 넣어주셔서 이런 식으로 허리에 차서 같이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상 diversmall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